차 살려면 창조트럭, 차 팔려면 창조트럭. 어렵게 고민하지 마. 차 살 때는 최고 가격, 차 팔 때는 최저 가격. 대한민국 최고의 창조.
창조트럭 대표님, 정신 차리시고요.
네.
차량 보러 오셨는데 지금 어떤 차량 보러 오셨죠?
네. 지금 3.5톤 그 와이드 6.6 광폭 윙바디 차량을 보러 왔습니다.
네. 몇 년식 차량이죠?
지금 연식은 19년식 차량이고요.
차량 좋은 차량 보러 오셨네요.
네네네네.
이제 정신 차리시고 차량 보셔야죠.
네.
자, 3.5톤 6.6 와이드 차량 지금 윙바디 지금 차량을 확인하러 왔습니다. 일단은 외관부터 한 바퀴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은 영업용으로 쓰셨는지 영업용 번호판이 달려 있습니다. 광폭으로 되어 있고요. 광폭은 아시죠? 정면에서 봤을 때 한 뼘 정도 이렇게 크게 제작되어진 차량이고요. 열리는 스위치, 탑은 찍힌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19년식인데요. 19년식인데 녹은 살짝 올라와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자, 지금 엔진 미션을 확인하고 있고요.
네네.
주행거리는 14만 9천 킬로 운행한 차량입니다. 지금 미션 테스트를 하고 계십니다. 자, 멀리서 한번 크게 보여드릴게요. 대표님, 미션 상태는 어떤가요?
뭐 연식이 좋아서 그런지 네, 미션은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따로 말씀할 필요가 없죠?
상당히. 네네, 뭐 연식이
위에도 뭐 선바이저도 지금 비닐도 안 떼신 상태네요.
네, 비닐도 안 떼서
자, 지금 캐빈을 열어서 엔진룸 확인하고 있습니다. 차량 보실 때 뭘 제일 먼저 보시나요?
누유가 있는지 좀 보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가스켓 쪽에 누유가 있는지도 보고, 엔진 오일이 약간 쇠하고 쇠하고 붙는데 거기에 보면은 가스켓이라고 해서 오일이 새지 말라고 들어가는 이제 부품이 있어요.
가스켓이 어딘가요? 네. 네.
그 부품이 이제 오래되고 관리가 안 된 차량들은 빨리 노후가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잘 되어 있는지,
엔진 오일 체크하고 계시고요. 뭐 19년식 차량이라서 엔진 오일이나 이런 부분들은 크게 문제가 없겠죠.
네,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살짝 이쪽에 그래도 좀 새 차급이기 때문에 좀 꼼꼼하게 좀 보고 있어요. 누유가 다 이렇게 까여 있는데.
자, 윙바디 지금 윙을 올린 상태로 차량의 적재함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프레임이 휘었는지 지금 뒤에서 확인을 하고 계시고요. 뒤에서 보실 때 또 프레임이 휘었는지 안 휘었는지 딱 정확하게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윙바디 상부에 실린더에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이쪽에도 한 개 있고 저쪽에도 한 개 있고 총 4개가 있습니다. 지금 줄자를 챙겨 오셔가지고요. 지금 사이즈를 재고 계십니다. 높이는 2m 21, 폭은 2300 나오고요. 높이는 2m 21, 길이는 5m 80cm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차량에 대한 확인은 다 끝났고요. 지금 대표님이 차량 상태 다시 한번 브리핑을 하고 있고요. 살짝 미세 누유가 비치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들은 어떻게 타셨는지 여쭤보고 있고, 자, 이제 차량의 대금을 협의를 마쳤고 계약서를 작성을 하고요. 이거는 영업용 번호판이 있어가지고요. 영업용 번호판을 정리를 한 후 그 다음에 차량을 이제 인수하는 걸로 그렇게 얘기를 마쳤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차량을 한 대 매입했고요. 창조 트럭을 봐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 또 차량을 찾으시는 화물업에 운송업에 일하시는 차주분들, 영상 좋아요 한번 눌러 주시고요. 구독 눌러주시면 또 새로운 차, 원하시는 차 나올 때 그때 연락을 주시면 좋은 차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